무돌의 명상편지 6번째. 내가 받고 싶은 사랑을 나에게 줍니다. 왜 우리는 내가 받고 싶은 사랑을 내가 나에게 주어야 할까요? 존재를 사랑하는 삶은 우리 몸과 마음, 그리고 일상의 리듬을 어떻게 바꾸게 될까요? 이 편지에서는 그 질문들로부터 시작된 조용하고도 강한 변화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마음 공부를 시작하면서 알게 됐어요. 나는 사랑받은 기억이 없다는 걸. 사랑의 기억보다는 결핍의 기억들이 무겁게 몸에 남아 스스로를 가두었습니다. 그렇게 그 안에서 내가 받지 못한 사랑은 누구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 당신들은 나에게 내가 원하는 사랑을 주어야 해. 이런 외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상 어디에도 그런 당신들은 없습니다. 내가 나에게 주지 못하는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받고 싶은 사랑을 나에게 준다는 말에 처음엔 저항도 올라왔습니다. 왜 내가 줘야 하지? 난 받고 싶은데. 사랑받는 느낌을 느끼고 싶다고 울부짖는 아이가 내 안에 있었지만 나는 나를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그저 나를 사랑하라는 말이 뜬구름처럼 느껴지던 시간들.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알아주기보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기보다 못하고 부족하고 바보 같다고 나를 핀잔하며 주눅들게 하고, 사랑받기 위해, 인정받기 위해 잘하고 싶은 욕심과 비교심들이 내 속도와 리듬을 깨뜨렸습니다. 그 때문에 내 몸과 마음은 늘 긴장했고 숨을 제대로 쉬지도 못했다는 걸 알게 됐지요. 그러다 속도를 늦추고 마음을 바라보고 몸을 움직이며 그렇게 나를 그대로 바라보는 순간들이 쌓이면서 나만의 리듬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 시선은 또다시 자연스럽게 타인에게도 돌아갑니다.
온전한 나의 존재가 사랑과 이해의 시작이 되는 거였어요. 그렇게 내가 받고 싶었던 사랑, 나를 존중하고, 나를 아끼고, 나를 보살피고, 함께하는 느낌들, 내 안에 존재하는 진짜 사랑이 깨어납니다. 그 사랑과 함께 내 마음을 살피고 몸을 돌보고 내 몸을 살리는 음식과 내가 먹고 싶은 것들을 내가 나에게 만들어주고 내가 가고 싶은 곳들을 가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합니다. 나만의 속도와 리듬에 맞춰 천천히 나아갑니다. 물론 조바심이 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땐 다시 나를 워워 진정시키는 법도 압니다. 숨 쉬는 것, 눈을 감는 것, 그저 햇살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나는 그렇게 충분한 존재라는 감각이 깨어납니다. 무언가를 이루어야만 사랑받을 수 있다는 신념은 나를 계속 달리게 했고 지치게 했고 때론 나를 잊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받고 싶은 사랑을 외부에서 갈구하지 않고 온전히 내가 나에게 줄 때 존재로 나를 사랑하게 되면서 삶의 리듬이 달라졌습니다. 바쁘고 가득 찼던 하루 속에 틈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 틈 사이로 숨이 깊어지고 몸이 살아나고 마음이 숨을 쉬기 시작했지요. 그건 내 안의 숲과 다시 호흡을 맞추는 경험이었습니다. 내가 받고 싶은 사랑을 내가 나에게 주는 것은 나를 알아가는 즐거움을 줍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다. 그 오래된 노래 속에는 내가 나에게 연결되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미 우리 선조들이 알고 있었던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림책을 읽고 숲으로 가고 움직이고 춤을 추고 밥을 하고 호흡을 느끼며 고요에 귀 기울였을 때 비로소 흐르기 시작한 살아있는 나로 존재하는 시간들.
몸과 마음이 하나로 연결될 때 내 안에 숨어있던 숲의 에너지, 생명의 진동이 흐르는 것을 느낍니다. 자연과의 연결 속에서 땅의 에너지를 밟고 햇살을 쬐고 바람과 숨을 나누며 그 흐름에 몸을 내맡기는 순간들이 진짜 나와 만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진짜 나를 만나면서 내 안에 사랑의 기억들이 되살아납니다. 결핍을 흘려보내고 풍요의 에너지와 조율되는 시간들. 사랑 안에 존재했던 시간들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잠시 잊혀졌을 뿐 우린 다시 만나고 기억해낼 수 있어요. 어느 날 숲에서 만난 누리장 나무꽃이 속삭였습니다. 삶을 마음껏 누리렴. 삶은 누려도 된단다. 그저 재미있게 놀고 삶의 매 순간을 즐기며 그저 나다움으로 다른 이들과 나누며 살아도 된단다. 오늘 나는 나를 향해 이렇게 말해줍니다. 내가 받고 싶던 사랑, 이제는 내가 나에게 줄게. 그 어떤 성취보다 살아있다는 감각이 더 소중하다는 걸 나는 알아. 오늘도 괜찮아. 그대로 충분해. 그래요. 당신 안의 사랑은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존재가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빛나고 있음을 잊지 마세요. 존재의 진동이 바뀌면 삶이 바뀌고 관계가 바뀌고 당신이 바라보는 세상의 결이 달라집니다. 다음 편지에서는 무지개 숲을 유영하는 돌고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존재의 자유를 온몸으로 느꼈던 그 순간의 기억이 어떻게 삶의 방향을 바꾸었는지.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그리고 누군가에게 연결로 사랑을 나눠주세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충분한 당신, 사랑을 담뿍 담아 무돌 드립니다.